저는 어, 세계 최대 테크놀로지 전시회인 CES 이천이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혁신의 중심 대구시 권영진 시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권영진입니다.
네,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CES에 참가를 하고 있고 기업들도 상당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우리 대구 경북 기업들이 특히 아이티 기업들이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지만 세계적으로 우리가 마케팅하는 데는 좀 부족했는데 이렇게 세계 최대의 아이씨티 전시회에 나와서 우리 대구 경북 기업들이 당당하게 어깨를 겨루고 또 많은 바이어들로부터 호응을 받고 있는 걸 보니까 앞으로 참 우리 대구 경북의 미래가 밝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어, 앞으로 대구시가 주도하고 있는 혁신, 어, 테크놀로지 산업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어, 이런 전시회를 향후에 어떻게, 어, 발전시켜 나가실 계획인지 참여하시고 궁금합니다.
예, 우선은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이 상용화되고 또 그것이 비즈니스로 연결될 수 있도록 앞으로는 기업 구성을 끝나면은 조기에 끝내고 오히려 비즈니스 마케팅을 국내에서 해서 여기에 나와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여기 오면은 국내에서 컨택했던 바이어들하고 바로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방향으로 실질적으로 기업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전시회 참여 전략으로 좀 더 강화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대구시가, 어, 대한민국 혁신을 이끌어가고 많은 스타트업들과 또 일자리 창출하는 중심에 섰으면 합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